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받은 강선우.
강선우 후보자가 오 년간 사십여 명이 넘는 보좌진을 교체했다고 합니다.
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보좌진을 갈아치운 것입니다. 심지어는 보좌진에게 자신의 집 쓰레기 상자를 들고 나와 버리라고 하거나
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가 뒤섞여 있는 것을 보좌진 보고 분리해서 버려라.
본인 집 화장실 변기 비데에 문제가 생긴 것도 살펴보라고 했다는 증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명백한 갑질입니다. 이쯤 되면 을을 지킨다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가 출동해야 하는 것 아닌가. 보좌진을 몸종이라고 생각하는 정신나간 여왕 코스프레하는 국회의원을 장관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.
안타까움이 알람 소리처럼 계속해서 제 마음을 깨웁니다. 정치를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.